오늘은 시장에 갔더니 열무가 연하고 좋은 게 있어서 두 단을 사왔네요. 이거로 한번 맛있게 열무김치 만들어 볼게요. 노르스름한 떡잎은 떼어주세요.
여기는 이렇게 파듯이 이렇게 따듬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다 따듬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잘라버리고요. 이렇게 긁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이파리 끝은요, 김치에 들어가면 좀 지저분해요. 그래서 김치 안 넣고 삶아서 국 끓일 때 사용할 거예요. 칼은요, 너무 잘 들은 걸로 하시면 안 돼요. 손 다쳐요. 이렇게 무딘 칼로 하시면 돼요. 열무는 이렇게 살살 식혀주셔야 돼요. 그래야 풋내가 안 나요. 이렇게 한 번만 씻어주시면 돼요. 소금에 절이기 전에 한번 씻어주셔야 잘 절여져요. 이렇게 1시간 정도 절일게요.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세요. 3번 정도 씻어주시면 돼요. 양념 준비할 동안 물기 뺄게요. 마른 고추는 한 두세 번 씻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30분간 불릴게요. 배를 넣으면 열무의 쓴맛을 잡아줘서 맛있어요. 저희는 콩밥이 있어서 콩만 빼고 밥을 넣었는데요. 흰밥 넣으시면 돼요. 고추는요, 카타기로 거칠게 갈아주세요. 너무 곱게 갈으시면 국물이 걸쭉해서 김치가 맛이 없어요. 고춧가루는 이렇게 계속 불려놓으면요,
열무의 양념이 착 달라붙어서 맛도 좋고 깔도 되게 예뻐요.
봄쪽파는요, 뿌리 부분이 이렇게 두꺼워요. 그래서 요걸 한 번씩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열무는 이렇게 버무릴 때도요, 살살 버무려 주셔야 돼요. 그래야 풋내가 안 나요. 파와 고추, 양파는요, 나중에 버무려 주세요. 그래야 깨지지 않아요.
간은 집집마다 다르니 취향에 맞춰서 까나리 액젓으로 맞춰주세요.
이렇게 버무릴 때는요, 살살 이렇게 털어가면서 밑에서부터 이렇게 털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다 섞여져요. 다 됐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정말 맛있네요. 입맛 없는 봄날에 이렇게 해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열무가 요즘에 한참 나올 때라요. 싸고 되게 좋더라고요. 언제든지 김치는 담아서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공기가 차단돼서 아래 위에 맛있어요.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